여러분, 저 지금 대전 가려고 준비했어요. 친구랑 대전에서 타슈 타고 돌아다니기로 해가지고 장갑도 이렇게 챙기고 가방 이거 사-, 챙겨가지고 갑니다. 오늘 만나는 친구는 제가 어떻게 알게 된 친구냐면 사회에서 만난 친구예요. 제가 한참 야구에 빠져있을 때 막 학교 끝나고 야구 보러 가고 취업하고는 퇴근하고 야구 보러 가고 구름아빠랑 초반 연애할 때는 진짜 주말마다 막 잠실 직관 가고 막 그랬던 때가 있거든요. 그때 그렇게 야구에 미친 시절이 있었는데 그때 한참 인스타그램을 열심히 했을 때인데 제가 막 야구 직관 갔다 온 것도 맨날 올리고 막 이렇게 올리니까 제가 좋아했던 팀의 어떤 저보다 몇 살 많은 오빠가 이렇게 젊은 사람들끼리 보는 야구 크루가 있대요, 직관하는. 근데 저는 그때 주변에 야구 보는 친구들이 없어가지고 막 저 혼자 야구 보러 간 적도 있고 막 외롭게 보고 있었거든요. 근데 그렇게 같이 보는 다여섯 명 정도의 그런 게 있는데 같이 직관하러 가보지 않겠냐고 디엠이 왔었던 적이 있어요. 제가 진짜 완전 그런 거 되게 힘들어하는 성격인데 그때 오케이를 한 거예요. 야구를 얼마나 좋아했으면. 그래서 거기 가서 만나게 된 친구가 지금 오늘 같이 대전 가기로 한 친구예요. 그 저보다 한 살 어린데 진짜 너무너무 저랑 잘 맞고 오늘의 저의 그 대전 여행 친구를 짧게 소개해드렸습니다. 대전에 가는 이유는 그 친구 이름 다혜거든요. 다혜랑 칼국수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. 근데 야, 대전이 칼국수가 진짜 맛있는데 많은데 이러다가 갑자기 어 그럼 대전 갈까? 이래가지고 대전 가는 거예요. 근데 그 친구는 영등포 쪽에 살아서 영등포에서 케이티엑스 타고 대전으로 오고 저는 여기 동탄역에서 에스아이티 타고 대전역 가서 만나기로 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뭐 하고 있었냐면 <laughs> 여기 이거 제 스누피 인형으로 엄청 물어뜯고 있었어요. 안 돼. 대전 가보자고. 여러분, 아메리카노 하나 사가지고 타겠습니다.
열두 시 십오 분에 수서로 가는 에스알티 at twelve fifteen will be departing from platform three.
여러분, 친구가 엄청 목마르대요. 늦어가지고 물도 못 먹고 탔다는 거예요. 그래서 돼지 감자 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.
오빠랑 나랑 아직도 그 얘기해. 너가 우리 집에서 하루 자고 갔을 때 구름이가 너 잘 때 너 엄청 핥았잖아. 진짜 아무한테도 아직 안 그래. <laughs> 그치 진짜. 너 로션 다 바르고 나왔는데. <laughs>
아, 구름이.
괜찮지? 고소하지? 이거 완전 손칼국수 같지 않아?
응.
내가 일주일에 다섯 번 유산소 안 하면 벌금통장 하나 만들래?
아, 너무 재밌겠다. 언니 맨날 나 여행 가. 나 여행 가.
거짓, 거짓말.
이러. 가서도 해.
나 마음 잡았다. 운동할 거야. 왜냐면은 체력이 너무 안 좋고 다이어트도 다이어트고 그 체력이
나 이따가 자전거 열심히 타.
나 자전거 잘 타.
그래도 사람들이 많이 오니까 많이.
어. 아니 너무 좀 뭐지? 작은 메아리?
못 들었어. 두 시 반에서 세 시 사이에?
진짜 사람 엄청 많아.
깜찍하다.
어, 와. 근데 작은 메아리가
어, 작은 메아리.
해자 아니야? 완전 해자잖아. 야, 그 저거 빠바에서 한 줄 들어간 거 삼만 오천 원이라니까 진짜. 응. 그립도 있다. 이거 뭐였지? 말해줘.
딸, 딸기, 딸기, 딸기 타르트.
어, 딸기, 딸, 어 맞아.
딸기맛, 딸기맛 타르트.
딸기맛 타르트랑 이거.
내 맘은 퐁당.
어. <laughs> 가격이 너무 착해.
<laughs> 퐁당.
오, 너무 좋아.
여러분 지금 애플워치로 실내 사이클링 켰어요. 허벅지 불타는데?
먼저 가요. <laughs> 나 잘하지? <laughs> 내가 한 손이라서 봐줄게. 먼저 가라. 언니가 잘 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뭐야? 왜 없어? 이 언니 어디 갔어? 빨리 와! 저기, 저기 다 엉금엉금 오고 있어. 더 열심히 밟으세요. 먼저 가세요. 정말 죽기 살기로 밟으시는데요? 따라가자. 저 정도면 금방 따라잡지. 오른쪽! 힘내세요.
여러분 저 다리가 후달거리는데 다혜가 너무 엄격해요. 와 진짜 진짜 독해 독해 지독해 지독해. 아, 너무 예뻐 너무 예뻐. 지금 내 발음이 너무 농협은행 같아. 농협은행.
위치 good인데 둘 다 콩몰딱.
그 앞에서 브레이크 멋있게.
아, 놓쳤다.
유후.
언니 이거 거의 실내인데?
아니 지금 더워.
또 직사광선이어가지고.
어 그리고 우리가 지금 너무 빡세게 자전거 타가지고. 여러분 다혜랑 저랑 자전거를 타고 한 삼십오 분 여기 달려왔고 비행기 소리. 이거 아까 성심당에서 초코소라빵을 샀거든요. 근데 진짜 빠바 뚜리주리랑 비교가 안 되는 것 같아. 이거 먹고 커피 마시러 신세계 갈 거예요. 대박이야. 음.
정말?
음. 음.
약간 밀크 초콜릿 같다. 그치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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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우유 맛이 막 가득하네.
빵 버터 많이 들어간 것 같지?
음, 음. 빵이 쫀득하네. 음. 음.
여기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었으면
어우, 다리 후달. 그럼 다혜랑 저랑 저 꿈돌이랑 꿈돌이 여자친구 보려고 이만큼 걸어왔어요. 눈에 가라로 다시 그린 것 같아. 발이 왜 이렇게 커? <laughs> 왕발이요. 꿈돌이의 도시야. 귀여워.
나는 안.
여러분 지금 엄청 신기한 기능을 발견했어요. 에어드롭을 마법처럼 보낼 수 있는 기능인데
빵을, 빵을 하나 드릴게요.
어. 아이폰을 이렇게 대면 아, 대박이야. 너무 신기해.
근데 이것도 업데이트 해야 돼.
여러분 저희는 스타벅스에서 나왔고 이것도 타슈 타고 스타벅스, 아니 스타벅스래. <laughs> 타슈 타고 떡반집 가서 떡볶이 먹을 거예요. 여러분 지금 비상 상황이 발생했는데요. 떡반집이 쉬는 날이에요. 그거를 저 다이가 찾아냈습니다. 여기 한번 봐줘. 여기 한번 봐줘. 제 떡볶이 못 먹. <laughs> 어, 떡반집이 휴무야? 어디요?
이 킬로미터인데 어.
떡반집? 아, 다른 떡반집? 아, 어떡하지? 여러분 그래서 저희는 루트를 바꾸기로 했어요. 태평소국밥을 먼저 갔다가 떡반집은 은행점으로 가기로 했습니다. 계획 변경.
그래도 막
오, 속이 뜨거워.
왜냐면
몇, 어, 며칠 몇 시에 이 택시를 만날 거다.
네. 아, 점, 점쟁이에요? <laughs>
<laughs> 그렇게 딱.
사주를 믿으시나요?
<laughs> 진짜 그만해라.
어디?
<laughs>
내가 나를 못 믿는데 뭔 사주를 믿어.
여러분 대전역에 여덟 시간 만에 돌아왔습니다. 이게 뭐야? 튀김 소보로 판매량?
이십. 짜란.
짜란. 기념품. 찬 우유나 블랙커피랑 먹으래. 너무 맛있겠다.
사십오 분에 서울로 가는 케이티엑스 삼성 이백오십이.
여러분 저 뭐야 대전 갔다가 집에 왔고요. 아, 제가 사실 어제 대전 가기 전부터 살짝 뭐야 감기 기운이 있는 느낌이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오늘 대전에서 막 자전거를 탔단 말이에요. 바람을 맞으면서. 근데 지금 약간 막 목이 조금 잠기는 느낌이 들고 그래서 튀김 소보로를 먹겠다. 구름아빠랑 반씩 먹을 거예요. 튀김 소보로랑 튀김 고구마 있잖아요. 그거 반씩 먹겠습니다. 오빠 먹자! 에어프라이에 오 분, 백팔십 도 오 분 구워왔거든요. 완전 바삭바삭해졌어요. 맛있겠죠, 여러분? 여러분, 저는 대전을 진짜 좋아하거든요. 오늘도 다혜랑 진짜 재밌게 놀고 왔어요. 음, 오빠, 왜 맛있냐, 이거? 에어프라이에 해먹으니까 더 맛있다. 너무 맛있다.
먹어볼까?
바리스타 오트.
<laughs> 소리가.
음.
음.
에어프라이가 훨씬 맛있다. 여러분, 그럼 저는 튀김 소보로를 먹고 내일 다시 카메라를 켤게요. 안녕. 여러분, 저 필라테스 끝나고 구름이 오늘 얼굴 미용하러 가기로 했거든요. 그래서 공원에서 접선했는데 구름이는 지금 저 나온지 모르고 있어요.
끝이야.
구름 엄마잖아! 엄마잖아! <laughs> 이게 끝이야? 왜 엄마를 그렇게까지밖에 안 반겼어? 나... 여러분, 저 지금 필라테스 갔다가 구름이 미용실까지 갔다 왔고요. 지금 쓱배송이었는데 뭐 샀는지 보여드릴게요. 순이네 빈대떡, 의정부식 부대찌개, 닭 안심, 종이컵, 계란, 부산 어묵, 햄 꼬마김밥, 노브랜드 두부, 닭 안심, 플레인 요거트. 또 새벽 배송으로 컬리에서 시킨 것도 보여드릴까요? 저번 브이로그에서 압구정 쭈꾸미 맛있었다 그랬잖아요. 그래가지고 압구정 쭈꾸미 오백 그램짜리로 두 개 또 시켰습니다. 대패 삼겹살이랑 같이 해서 먹을 거예요. 그리고 제가 컬리 시키면은 구름이 간식 사는 브랜드가 있는데 복슬강아지라고 있거든요. 여기서 오리고기랑 말고기랑도 이렇게 샀습니다. 집에 먹을 게 김치밖에 없어가지고 냉장고를 가득가득 지금 채웠습니다. 여러분, 이거 풍선 꽃다발. 오빠 같이 운동하는 형의 딸내미가 갖다 주라고 했대요. 너무 귀엽죠? 여러분, 그리고 순이네 빈대떡은 광장시장에서 바로 먹는 그 맛은 아니어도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집에서 해먹기.
여러분, 아까 구름이 미용 가면서 선생님들 케이크를 사다 드렸거든요. 저희가 먹을 것도 하나 사왔는데, 아니 제 친구가 요 고구마 케이크가 엄청 맛있대요. 새로 나온 그 꿀 고구마 케이크? 그래서 그걸 한번 저도 사와봤습니다. 음, 여러분 구름이 미용 살짝 했어요. 여기 눈 쪽 부분. 이게 빵 시트도 맛있고 크림도 맛있고 엄청 맛있어요.
크림이 엄청 맛있다. 크림.
음, 음. 대전에서 또 빵을 엄청 많이 사왔거든요. 튀김 소보로. 튀김 소보로 에어프라이 백팔십 도에 오 분 구우라고 써있더라고요. 그럼 엄청 맛있어져요. 집에 있는 빵 다 먹으면 다이어트 시작합니다. 여러분, 저 오늘 너무 바쁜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세 시 사십 분인데 아침에 일어나서 지금까지 계속 일하고 아직 밥도 못 먹었어요. 지금은 이거 어제 넣어놓은 요거트 유청 분리 일 차로 하고, 그리고 구름이 데리고 산책 가려고 합니다. 여러분, 구름이 산책 갔다 왔고요. 의정부식 부대찌개 이거 끓여 먹을 거예요. 지금 너무 배고파가지고 얼른 후딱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, 부대찌개 다 끓였어요. 이거 구성이 되게 괜찮다. 근데 제가 만두랑 두부를 좀 더 넣긴 했어요. 쿵치 푸치 쿵쿵치 파치에. 원지 보자. 원지 뭐 살려나?
두부도 줘?
내 거야?
난 항상 너가 너 먼저 널 먼저 생각해.
오빠가 왜 이러냐면 저희 방금 싸웠거든요.
<laughs> 찍고 있었어?
<laughs> 몰래카메라처럼 여기서 찍고 있었어.
찌개 맛있어?
맛있어. 육수가 사골 베이스인 것 같아. 여러분, 저 지금 한 두 시간 동안 부엌에 박혀가지고 밑반찬 만들었어요. 근데 지루하지 않았어요. 왜냐면 세븐틴을 보면서 했거든요. 쓱배송으로 닭 안심 샀잖아요. 그거로 구름이 간식도 만들고 있습니다. 구름아, 고기 냄새가 계속 나? 근데 엄마가 안 줘? 구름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. 어, 그랬어. 저기서 꼬꼬 냄새가 나는데 엄마가 안 줘? 여러분, 제가 구멍 뚫린 국자를 사고 싶었거든요. 근데 딱 요거, 요거 사면 될 것 같아요. 여러분, 모던하우스는 약간 벌써 봄이야. 너무 예쁘다.
이거 구름이가 엄청 좋아해요. 너무 귀엽다. 너무 귀여워. 여러분 이거 무지에 이 선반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이렇게 하는 거? 근데 이거 가격이 진짜 가격이 안 예뻐요. 저 집에 약간 이렇게 꾸미고 싶어요. 이렇게 약간 이런 느낌으로. 그런데 어차피 이걸 놓을 자리가 없긴 해요. 여러분 저 오빠 따라서 잠깐 나갔다 왔는데 또 요것저것 사왔거든요. 이렇게 약간 요것저것 사는 게 제 주특기예요. 이번에는 모던하우스에서 아까 그 구름이 싱가포르 소고기 간식 있잖아요. 그거 사고 요것도 한번 사봤어요. 이거. <laughs> 이거 아까 국내산이라길래 한번 사봤거든요. 아, 이따 찜닭 오면 줄라 그랬는데 저희 찜닭 시켰거든요. 그리고 이렇게 구멍 뚫린 국자를 제가 너무 사고 싶었어요. 왜냐면은 샤브샤브 같은 거 집에서 먹을 때 이렇게 떠서 국물 쪽 빠지게. 근데 이거 찾고 있었는데 이 정도면 원하던 크기인 것 같아가지고 이거 샀습니다. 모던하우스에서 만 이천구백 원짜리 이거 샀어요. 모던하우스에서. 나눔 접시 하나 사고 싶었는데 이것도 막 그렇게 백 퍼센트로 마음에 들진 않거든요. 이게 저희 집에 있는 그릇들이랑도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오빠가 바버샵 가는 걸 제가 자꾸 따라가는 이유가 그 바로 옆에 타임테라스라고 동탄에 쇼핑몰이 있거든요. 근데 거기에 모던하우스, 아트박스, 올리브영, 스타벅스, 그리고 뭐야 에이세컨즈 뭐 다 있어요. 제가 좋아하는 그런 브랜드가 다 있단 말이에요. 무인양품도 있고 너무 재밌어요 가면. 일단 그래서 마지막으로 산 거는 이거 올리브영에서 팩을 하나 샀어요. 근데 올리브영에도 스킨푸드를 파는지 저는 몰랐어요. 스킨푸드, 이니스프리 뭐 이런 거는 자사몰? 그렇게 이렇게 뭔 말인지 아시죠? 그렇게 따로따로 파는 줄 알았는데 스킨푸드 제품도 있더라고요. 달걀 흰자팩을 좋아하거든요. 근데 달걀 흰자팩을 따로 이렇게 제품으로 나와서 팔길래 이것도 한번 사봤습니다. 써보고 괜찮으면 말씀드릴게요. 오늘 딱 이렇게만 사고 왔습니다. 이제 찜닭을 기다리는 중이에요. 여러분 지금 찜닭 시켰고요. 이거 찜닭 먹을 거예요. 어제 만들어 놓은 밑반찬도 다 꺼냈어요. 잡아줘? 잡아줘? 입맛에 맞으셔요? 근데 저기서 큰엄마가 약간 계모 스타일이었으면 진짜 노잼이었을 것 같아, 그치?
응, 응, 응.
큰엄마가 착해서 더 좋았어. 이렇게 변요한 엄마도 그렇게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. 그냥 아들을 사랑했던 것 뿐이지.
어.
나빴던 건 그 시아버지?
시아버지. 응.
아, 이 장면 싫은데.
구름아, 맛있는 간식 그냥 바로 먹으면 되잖아. 뭐 그렇게 참아? 어, 몇 번을 차는 거야?
그 구름이. 노래했어? 응. 눈 크게 뜨고 노래했어? 꼬리는 왜 흔들어, 구름아?